안녕하세요. 드라마의 찐 시민남자 리뷰아재입니다. 보면 볼수록 바람을 핀 상간자들이 얼마나 뻔뻔하고 추잡스러운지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장나라 남지현 주연의 이혼법정 로맨스 드라마 굿파트너. 지난 8회에서는 사과도 목적이 있을 때만 선택적으로 하는 상간자들의 뻔뻔함을 보여줬습니다. 자기가 외도를 한 건 상대의 거짓말 때문이었다는 장선아와 내가 바람을 핀 건 아내의 임신으로 인한 성관계 단절이 원인이었다는 박찬성이 주인공이었죠. 이 두 사람도 그렇고 사지 커플도 그렇고 이들이 어떤 행위를 하는 데는 이렇게 이유라는 것들이 꼭 존재했습니다. 상대방이 먼저 꼬셔서 가정에 소홀한 아내와 그로 인한 독박 육아에 지쳐서 왜 이들의 입에서는 이렇게 구구절절 사연들이 튀어나올까요? 그건 이들 스스로도 자신들의 행동이 잘못된 행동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본능적으로 자기 방어적 변명들을 늘어놓는 거죠. 내가 바람을 피운 건 이런 이유들이 있어서고 그렇기에 너희들은 나를 이해해줘야 한다. 애초에 저지르지 않았다면 바라지 않아도 될 이해를 지들 편하자고 바라고들 있는 거죠. 바람 핀 건 미안한데 나도 힘들었으니까 한 번만 넘어가주면 안 될까? 뒤에서 뒤통수 쳐놓고 피해자에게 용서까지 강요하는 쓰레기들. 그래서 이런 뱀 같은 것들의 사과 또한 절대 믿어주면 안 되는 것인 거죠. 왜냐? 애초에 이유를 만들어 놓고 죄의식 없이 바람을 피던 것들이 갑자기 왜 사과를 하겠어요? 또 뭔가 지들이 필요한 게 있으니 억지로 사과를 하는 거죠. 위자료 내지 않기 위해 싸구려 고개를 숙이던 장선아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그건 8회 마지막 차은경에게 무릎을 꿇었던 최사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녀의 사과가 반쪽, 아니 애초에 진심이 1도 없었던 이유는 차고 넘칩니다. 첫 번째, 그녀의 사과는 자의에 의한 것이 아닌 타의에 의한 것이다. 애초에 한유리가 찾아가 최소한의 사과라도 하라며 최사라를 설득하지 않았다면 그녀는 차은경을 찾아오지 않았겠죠. 말 몇 마디에 바로 따라 나선 것도 아니었고 처음에는 한유리의 말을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듣다 보니 왠지 사과를 하는 게 뭔가 도움이 될 것 같았고 때마침 한유리가 찾아와 이유를 만들어주니 이때다 싶어 찾아간 거죠. 이게 진심은 뭔 놈의 진심입니까? 그리고 두 번째, 최사라의 사과는 말이 좋아 차은경 재희에 대한 사과인 거지 결론은 지만 편하자고 한 사과인 거죠. 왜냐? 계속 버티던 최사라가 한유리의 무슨 말에 흔들렸습니까? 뱃속의 아이, 엄마 자격이라도 얻고 싶으면 사과해라. 즉, 이건 피해자에 대한 사과가 아니라 스스로 자신에게 면죄부를 주는 사과인 겁니다. 말 그대로 엄마 자격을 얻으려고 한 사과. 나중에 아이가 커서 엄마 아빠 바람 펴서 만난 사이야? 물어보면 구구절절한 이유와 더불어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그때 엄마가 피해자분 직접 찾아가서 무릎 꿇고 빌었어.
이거 사과 맞는 겁니까 이거? 그리고 세 번째, 이 이유가 제일 큰 것 같은데 발등에 불이 떨어졌으니 뭐라도 해보는 거죠. 최사라는 사과 직전 차은경에게 손해배상 소장을 받았고 하나 남은 동아줄, 썩은 동아줄이긴 하지만 김지상에게 이별 통보를 받았죠. 완전 진퇴양난 궁지에 몰린 것이거든요. 그래서 냅다 사과를 한 겁니다. 어차피 딱 사이즈를 보니 김지상의 양육권은 날아갈 것 같고 어떻게든 차은경 비위 맞춰서 빨리 이혼시켜야 자기가 김지상과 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와서 이러는 거죠. 혹시라도 차은경이 승질나서 이혼을 안 한다거나 혹은 소송이 아이 출산 후까지 길어지면 자긴 좋을 게 하나도 없거든요. 이러니 이게 진심이 1도 없는 사과인 거죠. 그리고 10회 예고편 보세요. 차은경에게 미안하다, 재희에게 미안하다 사과는 했지만 최사라는 김지상과 헤어질 마음이 1도 없어 보이죠. 지가 계획한 대로 다 됐는데 김지상이 움직이질 않으니까 꼬라지만 부리고. 제가 왜 사과 자체가 가치가 없다고 말하는 건지 이해가 되시죠? 9회까지 그렇게 차은경 기만하고 괴롭히면서 마지막까지 거짓된 사과만 일삼는 사지 커플에겐 남은 7회는 지옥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지옥은 방금 언급한 대로 10회 예고편에 아주 잘 나와 있죠. 최사라가 겪어야 하는 지옥은 배신입니다. 인과응보, 10년을 함께한 차은경을 배신했으니 본인도 똑같이 당해봐야죠. 재희에게 초음파 사진 보여주고 그 주인공이 네 동생이라고 알려주는 만행을 저질러 놓고 김지상과 잘 살면 안 되는 거죠. 자중지란, 지들끼리 서로 배신하며 지지고 볶다가 파국을 맞아야 합니다. 세상 똑똑한 척 다 하면서 잘난 척 하더니 사람 보는 눈은 1도 없던 최사라. 김지상이 자신에게 보여준 것이 사랑이라고 믿고 싶었겠죠. 욕망은 많지만 그만한 능력은 없어 열등감에 빠져있던 최사라라서 김지상과 만났을 때 진짜 자신을 사랑한다 믿고 싶었을 겁니다. 딱 대정 로펌 수석실장 사무실에 앉아서 업무 보고 집에 가면 딱 의사 남편이 맞아주는 꿈 같은 생활. 왠지 지가 차은경이 된 것 같은 그런 꿈을 꾸고 있었겠죠. 이러니 이게 바보라는 겁니다. 김지상이 국내 탑 변호사인 차은경과 으리으리한 집에 사는 것도 싫다고 뛰쳐나왔는데 그 밑에서 비서하던 자신과 재혼을 하겠냐고요. 한 직장에서 근무하던 사람인데 변호사랑 살다가 그 비서랑 살다가 이게 가능할 거라 생각한 것부터 너무 감성적이었던 거죠. 특히나 외도를 하면서 쭉 봤을 거 아니에요. 김지상에게 재희가 어떤 의미였는지 말이죠. 그런데 그런 김지상이 재희를 버리고 자신과 살 거라고 그림 같은 꿈을 꿨다는 게 저만 웃긴가요?
결국 최사라는 그런 만용을 부린 덕분에 지금 이 꼴이 나 있는 겁니다. 뱃속에 아이까지 있지만 재희에게도 밀리는 상황. 애초에 김지상의 목적은 이게 아니었던 거죠. 재산 분할 받고 양육비 받으면서 재희와 널널하게 살고 싶었던 거예요. 이 독박류가 자꾸 강조하는 것도 양육권 따기 위한 목적도 있겠지만 그 뭐냐 기여도 그거 많이 받으려고 주장하는 거 아닐까요? 내가 차은경보다 돈은 덜 벌었지만 가사 기여도와 육아 기여도가 많으니 재산 분할 많이 해줘라. 그런데 그런 사람이 능력도 없는 최사라의 그 아이까지 키우고 싶겠냐고요. 그러니까 자꾸 거부하는 거죠. 너는 당연히 싫고 그 아이도 내 아이가 맞는지 모르겠다. 아이는 당연히 김지상 애가 맞을 겁니다. 그래야 전개도 말이 되고 최사라의 처지가 진짜 나락으로 떨어질 거거든요. 만약 김지상 애가 아니라면 애 데리고 또 갈 데가 생기잖아요. 그런 구멍을 주면 안 됩니다. 지금처럼 김지상은 계속 지새끼 거부하면서 쓰레기짓 해야 하고 최사라는 이 배신을 겪으면서 차은경이 얼마나 아팠을까. 단 0.1%라도 겪어봐야 합니다. 자신의 행복과 뱃속의 아이만 생각해서 차은경과 재희 모녀에게 상처를 줬으니 최사라 모녀도 똑같이 당해봐야 하는 거죠. 재희를 아빠의 배신으로 인한 아빠 없는 아이를 만들었으니 최사라의 아이도 결국 그런 처지가 되고 최사라는 그걸 보면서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을 느끼게 될 겁니다. 즉 최사라가 미혼모가 되는 결말을 맞이할 것 같다. 이래야 차은경이 느낀 고통 조금이라도 느끼는 거죠. 김지상은 뱃속의 아이는 관심 없고 계속 재희만 찾고 결국엔 최사라도 책임을 지지 않는다. 그렇게 최사라는 김지상의 배신으로 자신의 꿈이었던 멋진 사무실 대신 작은 방에서 혼자 아이를 키우는 워킹맘이 된다. 이 정도 벌은 받아야 속이 좀 후련할 것 같고 김지상이 받을 벌은 따로 영상을 만들겠지만 적어도 양쪽 집으로 양육비 보내야 해서 컵라면으로 끼니나 때우는 페이닥터, 이게 딱 어울리겠네요. 과연 최사라의 인과응보는 되어주고 말로 받는 결과를 만들어낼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리뷰어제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